안녕하세요, CenterLord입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만렙을 찍고 구상번개 원소술사를 해보고 있습니다. 센지 안 센지는 몰라요. 해봐야 합니다. 지금 플레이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상번개가 캐릭터 주변을 뺑글뺑글 돌면서 스턴도 먹이고 짜릿한 에너지도 많이 떨어지고 서리빨도 쓰고 번개창이랑 등등 정신없이 뛰어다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상번개 트리의 핵심은 일단 구상번개형 중심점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궁극기인 불안정한 전류를 자주 쓰기 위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에 있습니다. 아직 leveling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불안정한 전류를 자주 쓰는 걸 볼 수 있어요. 즉 구상번개를 기본으로 사용하면서 짜릿한 에너지로 마나 수급을 하고 불안정한 번개를 계속 써주면서 딜링을 하는 그런 간편한 클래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렙 찍고 정복자 백이십 정도의 고행 쓰리를 원활하게 돌고 있는데 사실 데미지는 그렇게 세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아직 스펙 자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좀 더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일단 극초반 leveling은 체인 라이트닝, 그리고 소각 위상을 먹으면 소각, 만렙을 찍은 다음에 구상번개 중심점을 먹으면 구상번개 트리를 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구상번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구상번개를 하려면 이 오쿤의 촉매라는 아이템이 필수입니다. 이것 말고 한 개 더 있는데 그건 좀 별로인 것 같고 일단 오쿤부터 플레이 해볼게요. 이 오쿤의 촉매 특징은 구상번개를 이동 중에 시전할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스킬이죠. 예전 구상번개는 스킬을 쓸 때는 정지를 했어야 됐는데 이번 구상번개는 좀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방어기술 시전 후에 오 초 동안 공격 속도가 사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구상번개를 굉장히 자주 쓰기 위해서는 필수 옵션이죠. 방어기술을 시전해야 되기 때문에 순간이동 스킬을 만땅 찍어주고 얼음 보호막이랑 순간이동을 굉장히 자주 써줘야 합니다. 그리고 순간이동 마부를 집어넣으면 피하기가 순간이동이 되는데 피하기랑 순간이동 실제 스킬을 번갈아 쓰면은 거의 무한대로 공속이 올라가게 되죠. 그 다음 활성화된 구상번개 하나당 피해 감소가 이 점 칠 퍼센트, 얼핏 봐도 구상번개가 열 몇 개 나오기 때문에 엄청난 피해 감소를 가지게 되죠. 고행삼 기준으로 피가 사실 거의 안 답니다. 다음 구상번개 스킬 레벨, 구상번개 투사체 두 번 시전, 이렇게 옵션이 있고요. 유니크 옵션은 예전 중력 위상 효과랑 비슷합니다. 구상번개가 캐릭터 주변을 뺑글뺑글 돈다. 구상번개를 쓰면은 정전기장이 생성이 되는데 범위 내 모든 적에게 구상번개 한 개당 고변산 데미지를 주는 효과입니다. 이 정전기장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방해받지 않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효과가 될 수 있죠. 투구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지능, 초당마나 붙어 있으면 좋고요. 담금질은 방어도, 순간이동 회오리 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위상은 눈의 장막 위상을 사용합니다. 갑바는 최생, 초당마나, 방어도 또는 저항을 맞춰주면 되는데요. 담금질은 방어도, 행운의 적중, 뭐 기절이든 감속이든 빈결이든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위상은 중력위상 넣어주는데요. 이 중력위상이 유니크 중심점이 생김에 따라서 효과가 좀 바뀌었습니다. 구상번개를 몇 개 이상 생성을 하면 다음 구상번개가 폭발하며 주변의 적을 끌어당기고 좁은 범위에 얼마간의 피해를 줍니다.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구상번개 위에 숫자가 적을수록 상급이에요. 룬은 바크주를 박았는데요.
삼십 미터 이동 시 곡물을 회복하고 그 곡물이 차면은 신비한 서릿발을 사용합니다. 이 트리는 번개창을 쓰지 않기 때문에 취약을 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 룬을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전설 갑바 말고 무한의 의복을 써도 된다고 합니다. 장갑은 지능 극화, 공속 이런 거 챙겨주시면 되고요. 담금질은 서릿발 크기, 극대화 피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룬에서 서릿발을 쓰기 때문에 서릿발 크기도 중요하죠. 위상은 자만 위상을 넣어주고요. 얼음 보호막이나 순간이동을 쓸 때마다 보호막이 생기기 때문에 필수 위상입니다. 바지는 티볼트를 사용하는데 무한의 의복을 쓴다면 전설 바지를 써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트리가 마나가 좀 많이 딸리기 때문에 티볼트를 쓰면은 마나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순간이동이 저지 불가입니다. 화염보호막도 저지 불가죠. 그 스킬을 써주면은 주자원을 오십 얻기 때문에 자원 회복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피하기를 써도 순간이동이 되죠. 마법부에 순간이동 넣었으니까 그때도 마나가 찹니다. 룬은 시르랑 가르를 넣어주고요. 기술 시전 시 곡물 회복, 그리고 극대화 확률을 올려줍니다. 신발은 명멸걸음을 일단 쓰고 있어요. 피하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에다가 피하기 사용 시 이속 증가까지 있습니다. 신발 효과 때문에 쓰는데요. 피하기를 쓰면은 순간이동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때 적 사이로 순간이동하면은 불안정한 전류 쿨타임이 팍팍 줄어듭니다. 따라서 스킬을 쓰고 피하기 쓰고 스킬 쓰고 피하기 쓰고 반복하면은 거의 무한대로 불안정한 전류가 나가지요. 무기는 법봉을 쓰는데 근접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단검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도검도 괜찮죠. 지능, 최생, 극피 옵션 맞춰주면 되고요. 담금질은 구상번개 두 번 시전될 확률, 극대화 피해를 넣어줍니다. 위상은 폭풍격화를 넣어주는데요. 이 폭풍격화 위상이 확장팩부터 바뀌었죠. 취약한 적한테 주는 피해 증가가 아니라 얼음 갑옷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피해가 증가하고 빙결된 적에게는 피해가 더 추가되는 그런 효과로 바뀌었어요. 보석은 에메랄드 극피 박아줍니다. 다음은 목걸이인데요. 목걸이 옵션은 사실 좋은 걸 구하기 힘들어요. 일단 이동 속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붙어 있으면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패시브, 공속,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붙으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담금질은 기동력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불안정한 전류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위상은 분쇄하는 칼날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직 오컬트 보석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저항 보석 박아주시면 돼요. 첫 번째 반지는 지능, 최생, 공속, 극화 이런 거 붙어있는 반지 쓰시면 되고요. 별반 있으면 별반 써도 됩니다. 하지만 아직 극초반이라서 별반이 없겠죠. 담금질은 불안정한 전류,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극피 넣어줍니다. 위상은 원소 예민함 넣어주고요. 두 번째 반지는 원소술사의 고정반지 탈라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심장을 주어서 바르샨을 잡으면 얻을 수 있죠. 탈라샤는 아이템 위력이 좀 낮아도 고유 옵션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붙기 때문에 나오는 대로 주워 쓰시면 되겠습니다. 명품화는 재사용 대기 시간에 몰아주시면 돼요. 중심점은 오쿤의 촉매 아까 말씀드렸고요. 구상번개 투사체 두 번 시전 확률에다가 명품화 몰빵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녀술이에요. 고유 마녀 능력에는 원한서린 영혼 종복을 넣어줍니다.
효과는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에 플레이어가 받아야 될 피해를 이 영혼이 대신 받습니다. 몸빵에 굉장히 좋죠. 이 영혼의 생명력이 모두 떨어지면 주변 적한테 돌진하여 데미지를 줍니다. 데미지는 암흑 피해라서 별로 기대할 게 못 되고요. 몸빵 때문에 쓰는 거죠. 첫 번째 오라는 흡수의 오라. 이 오라로 피해를 주면 체력이 회복됩니다. 두 번째는 영혼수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시작이 되면 주변 적에게서 능력치를 뺐습니다. 얼음 갑옷이랑 화염보호막, 순간이동을 계속 쓰기 때문에 필수 마녀술이죠. 다음은 불꽃의 사술입니다. 행운의 적중이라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요. 이거는 제가 교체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다음 추천 마녀술은 오라 전문한데요. 아직 없어요. 이거는 마녀술 상인한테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성역을 돌면서 잊힌 제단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파밍이 좀 필요합니다. 지금은 아쉬운 대로 동요한 영혼, 정화의 손길을 쓰고 있습니다. 기괴라서 쓰고 있어요. 이걸 빼면은 동요한 영혼도 빼야 됩니다. 마지막 한 개는 속삭임의 사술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스킬 트리입니다. 기본 스킬은 아무거나 두 개 넣어주시면 되고요. 강력한 수호 한 개, 원소지배 세 개 이렇게 넣어야 방어기술로 이동할 수 있어요. 화염보호막 한 개, 순간이동 다섯 개, 다섯 개를 찍는 이유는 재사용 대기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예요. 빛나는 순간이동까지 찍어줍니다. 얼음 갑옷은 빛나는 얼음 갑옷까지 하나씩, 유리대포 세 개, 원소주열 한 개, 기운집중 한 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구형기술은 번개창을 쓰지 않아요. 불러낸 사역마까지 한 개씩. 이 사역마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게 아니라 불안정한 전류를 쓰면은 얘들이 튀어나오게 하는 거예요. 따라서 단축창에는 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러낸 얼음 칼날까지 한 개씩. 원래는 이게 아니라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은 공속이 더 중요하니까. 다음 보호 세 개, 원소 조절 세 개, 태고의 속박 세 개. 이게 원래 구현 숙련이었죠. 마나보호막 세 개 넣어줍니다. 다음은 숙련기술이에요. 내면의 불꽃 세 개만 찍어줍니다. 그리고 구상번개 다섯 개 만땅, 마법사의 구상번개까지 찍어주고요. 사실 오른쪽에 있는 기절시 피해 증가를 찍어주고 싶긴 한데 마나가 많이 딸리기 때문에 일단 마법사의 구상번개를 사용합니다. 이걸 찍었으면은 원기의 도관도 같이 찍어줘야 돼요. 계속 움직이면서 짜릿한 에너지로 마나 회복을 한 뒤에 구상번개를 사용하는 메커니즘입니다. 마지막으로 궁극기예요. 얼음 손길 세 개, 영구결빙 한 개, 원소의 상승 효과 세 개, 초혼 세 개 넣어줍니다. 그리고 불안정한 전류 다섯 개 다 찍어주고요. 이 불안정한 전류를 계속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공속과 기절 효과를 계속 걸어줄 수 있죠. 최고의 불안정한 전류까지 찍어줍니다. 스킬은 보시는 대로 세팅하시면 되고요. 화염보호막을 제외하고는 눈에 보이는 스킬을 쿨마다 계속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법부여는 얼음칼날과 순간이동을 써줍니다. 왜 순간이동을 넣어주는지는 앞에서 설명드렸죠. 최대한 많은 순간이동을 사용해서 마나 회복과 보호막 효과를 노리는 거예요. 마지막은 깨우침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정복자인데요. 보드랑 문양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사실 대충 찍으시면 돼요.
첫 번째는 전술가 문양 넣어주고요. 보시는 대로 찍습니다. 두 번째는 혹한의 운명 노드를 선택하고 정령술사를 넣어줍니다. 보시는 대로 찍으면 되고요. 세 번째는 근본적인 방출 노드를 선택하고 방출 문양을 박아줍니다. 보이시는 대로 찍고 네 번째로 전화세도 노드를 선택해서 숙련자 문양을 박아줍니다. 보이시는 대로 찍은 다음에 아래로 이동해서 멈추지 않는 전도 노드를 선택해 줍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스크린샷 찍었는데 이걸 아래쪽에 연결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양 찍는 위치를 입구랑 가까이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노드에는 파괴 문양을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병은 이전에 쓰던 거랑 동일한데요. 수보랑 라헤어를 사용합니다. 수보 스킬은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철사덧, 만반의 준비, 엄호사격, 개전의 신호탄. 라헤어는 순수하게 생존용이에요. 철벽 찍어주고 플레이어가 부상 입으면 시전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진짜 거의 안 죽어요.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을 해봤고요. 이게 정말 센지 안 센지는 spec up을 좀 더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파밍 중이니까요. 그래도 오랜만에 구상번개 하니까 옛날 생각나고 좋네요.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화염보호막을 제외하고는 모든 스킬을 피하기 포함해서 쿨 타임마다 갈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화염보호막은 죽기 직전에 써주시면 되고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몹 사이로 피하기를 썼을 경우에 불안정한 전류의 쿨 타임이 팍팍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투를 할 때 최대한 몬스터 사이로 피하기를 써서 불안정한 전류의 쿨 타임을 줄여주는 게 핵심이죠. 이렇게 불안정한 전류를 계속 써주면서 서릿발도 터트려주고요. 계속 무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룬의 곡물이 차요. 예전에 하던 플리커랑 조금 비슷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만렙 찍고 고행 전용 구상번개 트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유니크 중심점이 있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파밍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게 없으면은 이걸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 트리를 좀 해보다가 다른 구상번개 아이템이 또 있어요. 슈퍼 구상번개 날리는 거, 그것도 먹게 되면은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